오늘 설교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실까요? 아기가 자라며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어느덧 신록의 계절이요 가정의 달이라고 말하는 5월을 맞이하였습니다. 산과 들에 심겨진 나무마다 연한 초록빛으로 갈아입은 그런 모습을 보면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이 좋은 계절에 우리 개인과 가정에 있는 그 믿음의 나무 가지마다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꼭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무성한 가지가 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웃집 아이가 이제 갓 두 돌을 지났다는데 말을 너무너무 잘하는 겁니다. 우리 엄마는요, 저희에게 좋은 말만 많이 해줘요. 그렇게 말하길래 한 엄마가 나도 우리 아이에게 좋은 말만 많이 해줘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아니 엄마가 어떤 좋은 말을 많이 해주시니 그렇게 물으니까 그 어린 이웃집 아이 왈, 좋은 말로 할 때 일어나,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씻어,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밥 먹어, 좋은 말로 할 때 어서 신발 신어. 좋은 말 많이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자라면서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말을 많이 들으셨습니까? 저는 자라면서 어떤 말을 많이 들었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막내야 심부름 좀 다녀와라, 막내야 심부름 좀 다녀와라 하는 그 말이 1등이었습니다. 제가 5남매 중에서 막내이다 보니까 심부름은 다 제 몫이라. 네가 목사님 댁에 좀 갖다 드려라. 가서 살 좀 팔아와라. 가서 밀가루도 좀 사와라 하는 그런 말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나는 아들에게 무슨 말을 제일 많이 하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아들 사랑해, 아들 힘내 라는 말이었고, 제 아내의 경우에는 네가 있어서 참 좋아, 네가 내 아들이어서 행복해 라는 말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평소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사랑의 언어, 사랑의 표현을 많이 해 주십시오. 사랑을 많이 받아본 아이가 또 사랑을 나누기도 하고 베풀기도 하는 것입니다. 모든 가정 안에 사랑의 말, 격려의 말, 축복의 말이 더욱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어린 시절은 어떠하셨을까요? 성경의 기록은 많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1장과 2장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다 하는 그 기록과 또 애굽으로 피하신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고, 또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성장 과정은 어떠하셨을까요? 첫째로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입니다. 오늘 본문 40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아기라는 이 단어의 헬라어는 파이디온입니다. 이 파이디온이라는 이 말은 매우 어린 아이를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아기는 예수님이지요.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이 말은 아기 예수님의 육신적인 성장과 건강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보통 사람과 동일한 신체를 소유한 사람으로서 모든 사람이 거쳐가는 영아기와 유아기, 유년기 및 청소년기를 다 거치셨다 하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지혜가 충만하여라는 이 말은 총명하게 지적으로나 정신적으로도 성장했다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하는 이 말씀은 아기 예수님의 머리 위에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러 있으셨다, 하나님의 기쁨이 있으셨다, 하나님의 임재의 복을 누리셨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아기였던 시절 육신적으로는 성장의 축복과 건강의 축복을, 그리고 영적으로는 지혜 충만의 축복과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을 누리며 자라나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어린 시절에 보통 아이들과 다름없이 성장하셨다 하는 것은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지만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오셨다 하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사람들과 대화와 교제를 하실 수 있었고 사람을 대표하여 죄 없고 흠없는 대속 제물이 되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지금 나의 연약함과 형편과 처지를 너무나 잘 아시고 공감해 주십니다. 또 때로는 울어주시고 또 아파해 주십니다.
때를 따라 필요적절하게 우리를 능히 도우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울 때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장하셨던 것처럼 우리 자녀들도 부모님 슬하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불러주시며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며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손길, 돌보심의 은혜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3장 6절과 7절 말씀에 보니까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자라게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는 겁니다. 육체적인 성장도 정서적인 성장도 영혼의 성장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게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곁에서 돌보고 살피는 일에 마음을 다하여 섬겨주시며 수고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한번 따라 하실까요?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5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때가 참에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어머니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나셨고 정상적인 성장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습니다. 여러분, 52절 말씀에 지혜라는 이 단어, 헬라어 말은 소피아인데 이 삶의 경륜이나 경험, 사유, 사고를 통해 얻어지는 지혜를 가리킵니다. 또한 키는 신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른 사람과 다름없이 지적이고 신체적인 성장 과정을 거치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카리스인데 은총, 호의, 기쁨을 뜻합니다. 이것은 누가복음 2장 40절에 있는 말씀을 반복한 구체적인 표현으로서 예수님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을 받으셨다 하는 뜻으로 예수님의 성장이 육체적으로, 지적으로, 영적으로 균형 잡힌 성장을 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완전한 조화를 이루었음을 의미하는데, 참으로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셨으면서도 사람의 본분을 다하시며 완전한 사람으로 성장하셨다 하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52절 말씀은 예수님이 성장하시면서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본분을 다하심으로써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으셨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51절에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부모님에 대한 자식으로서의 본분을 다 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장남으로서 아버지 요셉의 목수일을 도와서 가족들을 부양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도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기에 사람으로서 해야 할 그 책임을 빠짐없이 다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면서도 사람으로서의 그 책임을 다하셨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대한 본분과 사람에 대한 책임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해야 할 마땅한 본분은 무엇일까요? 예배입니다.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삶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가 주일마다 또 시간마다 함께 모여서 회중으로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그 산제사, 그 영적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람에 대하여 해야 할 마땅한 책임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부모님께 순종하는 삶이요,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삶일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대하여 그리고 사람에 대하여 본분을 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신앙은 좋은 것 같은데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을 듣지는 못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에 대한 책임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본분을 다한다는 이유로 가족에 대한 의무와 책임을 소홀히 합니다. 교회에 충성한다는 이유로 부모에 대한 순종을 소홀히 하고 교회 일이 바쁘다는 그 이유로 배우자나 자녀에 대한 본분을 소홀히 합니다. 서로 돕고 도우며 책임을 다해야 할 가족과 이웃을 멀리한다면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사랑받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마땅한 책임과 본분과 의무를 다하고 사람에 대하여 가족과 이웃에 대해서도 우리의 본분을 다함으로써 우리 모두 어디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인정받고 사랑받고 존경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장 40절과 52절에는 예수님이 어떻게 성장하셨으며 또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얼마나 사랑을 받으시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장 40절과 52절 이 사이에는 예수님이 12살이셨을 때 일어났던 한 사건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셋째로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율법에 의하면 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해마다 세 번씩 유월절과 오순절과 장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예수님도 12살 되던 해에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제사해야 하는 그 일을 감당하시고 이제 절기를 지키고 집으로 돌아갈 때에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머무셨고 부모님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으로 돌아가는 일행 중에 있는 줄 알고 하루길을 간 후에 찾았으나 아들 예수님을 찾지 못했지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서 사흘 만에 성전에서 만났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곳에서 선생들과 율법에 관해서 토론을 하고 계셨습니다. 기도하시고 묻기도 하시는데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부모님들은 아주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지요. 누가복음 2장 48절 중반절에 보니까 아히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그렇게 말할 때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우리 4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되물으시는 장면을 보면 예수님은 어려서부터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에 대해 얼마나 확고히 깨닫고 계셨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12살 소년이었던 예수님은 성전을 내 아버지 집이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아기를 지나 사리 분별을 할 수 있을 때부터 이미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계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서 내 아버지 집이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의 원뜻은 내 아버지의 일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아버지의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을 모르셨나이까, 그렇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이는 예수님이 어린 시절부터 자신을 인류의 죄를 위한 대속물로 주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고 자기의 사명을 온전히 인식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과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이처럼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확고한 신념이 있었기 때문에 공생애 기간 중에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조금의 흔들림도 없이 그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희생하는 자신의 사명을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인식하셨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시험이나 제자들의 그 만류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향하여 기도하면서 걸어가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각자의 사명을 다 받았습니다. 우리 각자의 은사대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달란트가 있습니다. 아무리 작고 약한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신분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자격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고 있어야 죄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조금의 흔들림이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이 땅 가운데 발을 디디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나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늘나라 백성이다 하는 영적인 거룩한 정체성을 가지고 확실하게 깨닫고 살아간다면 이 땅 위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 분명하게 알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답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리라 마음 가운데 결단하며 살아갈 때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지혜와 힘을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유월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게 되었을 때에 율법 선생들과 토론하심으로써 그들을 놀라게 하셨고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식하셨으며 부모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것은 예배하는 삶을 통하여, 그리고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것은 부모님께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이라 일부 예배 시간에 우리 브레엘 찬양대가 찬양을 하는데 우리 유초등부 찬양대 친구들과 유치부 우리 어린이 2명까지 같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보고만 있어도 너무너무 대견스럽고 자랑스러워 보였습니다. 제 마음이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얼마나 좋아라 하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셔서 그 아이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분이시지요. 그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데 그 아이들이 몸이 자라고 키가 커가면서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 하시는 가운데 정말 그 아이들의 삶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날마다 때마다 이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할아버지 할머니 또 아빠 엄마가 예배드리는 그 광경을 마음 가운데 또 새기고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몸에 익혀지는 것이요. 그 아이들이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받는 아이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 가지고 사람들을 사랑하며 섬기며 나아갈 때에 사람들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게 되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어린 자녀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영적 계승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큐티인 5월 4일자 묵상 간증을 혹시 읽어보셨습니까? 큐티인 책을 구입하고 매일매일 또 본문을 읽고 또 그 묵상을 또 이해하고 또 간증이 또 이렇게 실려 있는데 5월 4일자 그 간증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자녀에게 친구같이 편한 부모가 되고 싶다는 로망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신앙생활을 하셨지만 고난의 때에 말씀이 없어 결국 폭군이 되셨던 친정 어머니와 겉으로는 믿음의 가장이지만 실상은 무서운 혈기로 가정에서 왕처럼 군림하시는 시아버지에게서 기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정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인 부모로서 자녀들을 말씀과 예배로 단호히 양육하기보다 좋은 게 좋은 거라며 세상에서 잘 지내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주일 예배가 끝나면 자녀들과 무엇을 먹을지 고민하며 세상을 즐겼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양가 부모님과 달리 자녀들과 소통을 잘 한다 생각했습니다. 또한 장차 나를 빛내줄 자녀가 우선이기에 주일날 자녀가 아프면 다음날 학교에 가야 하니 예배를 빠지게 했고, 가족의 행복을 좇아 주일에도 죄의식 없이 여행을 다녔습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자녀에 대한 조언을 받으면 교양 있게 수긍하는 척하며 속으론 상대방의 조언을 비판하는 등 부지 중에 여호와의 계명을 범하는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런 저를 보다 못하신 주님이 아들에게는 공황장애를, 딸에게는 극심한 부담감으로 수능시험 도중에 포기하고 나오는 사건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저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저의 자녀 우상과 가족 우상, 물질 우상의 죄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나를 기준으로 사니 가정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인 부모로서 죄를 범했습니다. 이런 저를 위해 하나님은 부모님과 자녀들의 사건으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피를 뿌려 정결하게 되는 속죄제와 같이 날마다 믿음의 공동체에서 제 죄를 나누며 불사르라고 하시니 아멘하며 순종의 제사를 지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자녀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십니다. 자녀의 문제, 자녀의 실패, 자녀의 어려움, 자녀의 상처, 자녀의 아픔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고, 거기에서 우리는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무엇보다도 내 아들, 내 딸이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이 분명하게 서게 되면 그때 예배도 회복되고 믿음도 회복되고 세상에서의 삶의 문제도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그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기에 자신의 그 사명을 마지막까지 완수하셨던 것처럼 우리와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실하게 인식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과 달란트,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가 온전하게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아기 예수님은 보통 사람들처럼 정상적인 성장 과정을 거치셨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정서적으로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건강하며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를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일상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은 어떤 것인지를 삶으로 보여주고 가르쳐주는 그러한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작은 천국 가정, 믿음의 가정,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